이영애 씨와 함께 two shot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. <laughs> 계단에 유독 오늘 이무생 씨가, 네. 두 분이 이걸 잘 활용해서, 예, 포토타임 가져볼게요. 양쪽에서 일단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이따가 또 만나시면 좋을 것 같고, 네, 왼쪽 시선 봐주시기 바랍니다. 왼쪽 정면, 그리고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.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그럴까요? 두 분 만나볼까요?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시선. 네, 두 분이 함께 만들어갈 또 강력한 하모니 기대해 주시고요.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두 분 손을 좀 이렇게 손인사를 부탁드릴까요? 네, 좋습니다. <laughs> 오늘, 네, 이무생 씨는 오늘 V, 예, V 컨셉으로 좋은데요. 네, V, 예, 빅토리, 승리의 V, 네, 투자의 귀재, 네. 자, 이제 그러면 네 분 단.